A파트 첫번째 섹션 왼발 사이드 힙롤 포워드 투게더 토 스플릿 아웃 인힐 스위치 두번 오른발 힐터치 투게더 힐터치 투게더 힐터치 투게더 힐터치 투게더 최종 왼발 카운트 원투 쓰리 앤포앤 파이브 앤식앤 세븐 앤 에잇 두번째 섹션 보대비스텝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힐터치 투게더 왼발 크로스 사이드 힐터치 투게더 오른발 앞에 왼쪽 2분의 1 피보턴 오른발 앞에 왼쪽 2분의 1피벗턴 체중 왼발 카운트 원앤앤 쓰리 앤포앤 파이 식스 세븐 에 섹션 변형된 체즈 파스 크로스 윗 오른발 오른쪽 슬라이드 터치 바이셉 스커프 뒤옆 스커프 바이셉 스커프 뒤옆 스커프 체중 오른발 카운트 원투 쓰리 포파앤식앤앤네 번째 섹션 한시 반방향 왼발 사이드 크게다. 왼발 사이드 12시 방향 오른발 터치. 10시 반 방향 오른발 사이드 크게다. 사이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에이파트 풀 카운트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and 1 and 2 and 3 and 4 a n 5 6 7 8 1 2 3 4 5 n 6 n 7 n 8 a 1 2 3 4 5 6 7 8. 이 파트 1, 첫 번째 섹션 왼발 포드라, 리커버 투게더. 우리 발, 포드, 히즈리블, 오른쪽, 제이 오른발 포워드 왼쪽 여섯 시 방향 피벗턴 오른발부터 런런 투게더 체중 왼발 카운트 원투앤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앤에 두번째 섹션 왼발 포팬포 아웃 인 아웃 인 오른발 포 아웃 오른쪽 4분의 1 턴하면서 스위블 오른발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워드 왼발 포워드 오른쪽 4분의 1피벗턴 체중 오른발 coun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Pipa two, p u l coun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Pipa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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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 i g h i p a two, t w u r a g t Pipa two, w o t h e e f u r five, four, u r f i v u r f i o u i v e o u r f i e four, 크로스 오른쪽 1/2 언라이트턴 체즈 오른발 체즈 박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카운트 1 2엔 쓰리 포엔 파이브 식세두 번째 섹션 첫 번째 섹션이랑 똑같습니다 왼발 사이드 오른발 트레더 왼발 사이드 오른발 볼트 게더 왼발 크로스 오른쪽 1/2 언라이트턴 체즈 오른발 체즈 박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coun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 and e and. 10파트 연결, 시작. o n and t h and f i v and e and. o n and t h and f i v and e and.